화이트 인테리어는 그만.
화이트 인테리어 많이 보셨죠? 이제 화이트 그만! 모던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블랙 인테리어로 공간을 꾸며봤어요. 그동안 블랙 인테리어 하고 싶은데 망설였던 분들 영상 끝까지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놓칠 수 없는 작은 소품까지 인테리어 정보를 꽉 눌러 담았어요. 먼저 거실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 블랙 인테리어라고 해서 블랙 컬러로만 공간을 채우지 않고 베이지 컬러와 함께 매치를 해줬어요. 적당히 무게감은 잡아주면서 답답해 보이지 않도록 포커스를 맞췄어요. TV를 두지 않는 거실 형태로 TV 대신 선반과 서랍장을 두었어요. 선반에는 매거진과 아트북을 올려주었는데요. 많이들 선반을 구매하시고 막상 어떤 소품을 올려둬야 하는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이런 LP도 동묘에 가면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어요. 위에 상단 링크 걸어둘게요. 매트한 블랙 컬러의 서랍장은 오브제 역할뿐만 아니라 충분한 수납이 가능해서 거실을 깔끔하게 연출할 수 있어요. 위에는 빛의 각도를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는 아르떼미데 TGO 테이블 램프를 올려줬는데요. 심플하지만 실용적인 디자인의 램프예요. 바닥에는 베이지 톤의 카페트를 깔아서 전체적인 톤을 안정감 있게 잡아줬어요. 작은 디테일도 놓칠 수 없죠. 사각큐브 형태의 멀티탭이에요. 한쪽 면이 마그네틱으로 되어 있어 철제 소재에 붙여서 사용할 수도 있어요. 또 벽이 심심하지 않게 포인트로 블랙톤의 조명까지 배치해 두었답니다.
융스위치 커버로 선택을 해서 이렇게 코드가 숨겨져 있어요. 닫으면 훨씬 깔끔해 보이죠? 제가 좋아하는 스위치 타입이에요. 이렇게. 대신 꽂으면 이렇게 커버가 열리는 게 단점이긴 한데 아무래도 먼지 같은 데 취약하지 않으니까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역시 거실과 연결되도록 블랙 베이지 톤의 침실입니다. 침대는 헤드 프레임이 없는 형태로 개방감을 주어 공간이 넓어 보이도록 했어요. 프레임 대신 선반장을 두어 조명과 오브제 등 자주 쓰는 물건을 올려놓을 수 있는 역할을 하는데요. 벽 스위치는 거실과 동일한 융스위치입니다. 다시 봐도 깔끔한 느낌이 들죠?
이미 트렌드 세터셨군요. 이거 트렌드 세터들은 다 갖고 있는 건데.
요즘 핫한 아르떼미데 내시노 조명을 배치했는데요. 오렌지 컬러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조명의 밝기는 전구 개수로 조정을 할 수 있어요. 은은한 빛을 원하신다면 전구 2개로도 충분해요. 바로 옆은 스터디 공간인데요. 침실과 스터디 공간 사이에 화장대를 두어 공간 분리를 시켜줬습니다. 바닥에는 짙은 네이비톤의 카페트를 깔아서 역시 공간 분리를 해줬습니다. 가장 쉽고 빠르게 인테리어 효과를 주시고 싶을 때 카페트만한 게 없어요. 요즘은 관리가 쉽도록 나온 카페트 종류도 정말 많으니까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짠! 아까는 좀 밝은 컬러의 베이지 톤이었다면 이번 바닥에는 짙은 모카색 컬러의 카페트를 깔고 이렇게 블랙 가구와 우드 선반장을 같이 매치를 해주었는데요. 우드 선반장에도 자세히 보면 이 스틸 프레임이 블랙 컬러로 되어 있어서 같이 맞닿게 놓으니까 하나의 세트처럼 잘 어우러지죠. 요즘은 아예 같은 가구를 놓기보다는 좀 어울리는 소재끼리 같이 연결해서 쓰기도 하는데 이렇게 우드 소재의 가구랑 같이 매치를 해두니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위에는 이렇게 portable 램프랑 컬러감 있는 프레임을 매치해서 올려놨고요. 역시 벽지는 아까와 동일하게 이렇게 거친 느낌의 미장입니다. 요즘 유럽 미장이라고 해서 이렇게 질감이 있는 텍스처의 벽체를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유럽 미장을 할 경우에는 표면이 거칠기 때문에 옷감이 이렇게 상하기도 하고 좀 사고의 위험이 좀 더 큰 편이에요. 그리고 먼지를 닦을 수도 없어요. 그런 점이 좀 아쉽지만 그래도 유럽 미장을 포기할 수 없다면 주거 공간에 하실 때는 부드러운 질감을 선택하시는 걸 추천해요. 유럽 미장이 확실히 예쁘긴 해요. 마지막으로 가구를 잘 관리하는 팁을 하나 드리자면 오브제나 화병 밑에 이렇게 방지 패드를 붙여놓으면 가구에 스크래치 없이 DP할 수 있어요. 맞은편 코너에는 블랙 콘솔을 배치했어요. 콘솔을 꼭 화장대로 사용하지 않고 오브제를 올려두는 용도로 사용하셔도 좋아요. 깨진 형태의 오브제인데 굉장히 이렇게 활용하니까 멋스럽죠. 그리고 저는 항상 이렇게 책을 받치는 걸 좋아해요. 그래야지 오브제들 때문에 가구에 스크래치가 잘 안 나더라고요.
모던한 분위기의 공간으로 꾸며보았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블랙 인테리어로 따뜻하고 아늑한 분위기 꼭 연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너무 예쁜데요? 영감을 얻어가겠어.
상반기 인테리어 소품 탑 8 준비해봤어요. 이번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